일할 때는 백 달러, 잠잘 때는 이백 달러.
네, 안녕하세요. 이사양 잡스입니다. 네, 오늘은 제가 포스팅 관련된 이야기를 좀 할게요. 이제 포스팅을 한 다음에 검색이 얼마나 잘 되는지 확인해 보잖아요. 검색 엔진마다 올라오는 시간이 좀 다릅니다. 다음 같은 경우는 최적화가 되어 있으면 좀 빨리 반영이 되고요. 구글은 상황에 따라서 바로 반영되는 것도 있고 한참 뒤에 올라오는 것도 있어요. 네이버의 경우에는 뷰탭이나 웹사이트 탭에 나오시는 분들 있잖아요. 뷰탭까지 나오시는 분들은 웹사이트 탭에서 좀 뜨다가 시간이 지나서 뷰탭으로 올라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거는 아직은 많은 분들이 뷰탭에 글들이 뜨지 않으시니까 나중에 제가 좀 얘기 드리고요. 일단 그런 식으로 올라옵니다. 문제는요, 우리가 쓸 수 있는 키워드가 한계가 있다고 생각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이미 열심히 정성 들여서 썼는데 이게 순위권에 안 들어온 겁니다. 누락이 됐거나 아니면 저 뒤에 밀려 있는 경우에 이걸 어떻게 해야 되냐 이거죠. 다시 쓰는 게 맞는지, 수정을 하는 게 맞는지, 수정을 해도 되는지 뭐 이런 것들이 좀 궁금하실 겁니다. 이거에 대해서 제가 모든 가능성을 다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가장 기본이 되는 거 말씀드릴게요. 그러면 앞으로 글 쓰실 때 조금 헷갈림이 없으실 겁니다. 먼저 이 다음에서는 말이죠. 제가 예전에 게으른 글쓰기라고 해가지고 한번 말씀드린 적 있죠. 그게 지금도 되더라고요. 내용 안 바꾸고 제목만 바꿔도 다시 새로운 키워드의 상위를 먹는 경우가 있어요. 그거는 제가 처음에 재미로만 하시라고, 돈은 되긴 됩니다. 물론 트래픽을 위주로 하는 거고 단가 상관없이 이슈 위주로 하는 거기 때문에 씨피씨에는 한계가 있지만 돈이 돼요. 그러니까 다음은 수정을 하면 반영이 바로 빨리빨리 된다. 문제는 뭘까요? 문제는 저품질이 올까봐 문제입니다. 뭐 나무 위키에서 저품질 규정한 게 있는데, 저품질은 다시 말씀드리지만 그 어떤 검색 엔진도 인정하지 않습니다. 자신들이 의도적으로 뭔가 한다는 뉘앙스를 풍기기 때문에 인정하지 않고, 하지만 내부적으로는 얘기가 있겠죠. 우리가 맨날 문의를 하니까. 근데 다음에서 수정을 하면 상위에 올라오지만 그걸 했을 때 왠지 저품질이 올 것 같단 말이에요. 근데 사실 수정 자체가 저품질을 불러오는 건 아니고 수정을 하면서 하는 다양한 행위들이 저품질의 원인이 되는 겁니다. 근데 자기가 뭘 한지도 모르고 저품질이 오면 수정 때문에 저품질이 왔다, 이런 말들이 생기게 된 거죠. 다음은 어느 날 갑자기 저품질이 올 수 있는 플랫폼이기 때문에 그렇게 생각하시면 안 돼요. 다음은 저품질 알고리즘을 파악해서 저품질 안 가시는 분들도 있는데, 그게 정말 본인이 알아서 안 가는 건지 아니면 본인이 원래 블로그를 하는 스타일이 우연찮게 다음 검색 엔진에서 지향하고 있는 바와 맞아서 안 가는 건지는 정확히 모를 겁니다. 그래서 수정 자체에 대해서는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오늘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구글 기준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구글에서요, 뭔가 글을 썼다고 하시죠. 이거 쓰셨습니까 혹시? 지금 아이폰 십삼보다 인기 있는 게 갤럭시 Z 플립 쓰리인데 이거 지금 이미 많이 쓰셨어요. 그래서 혹시 안 쓰셨으면 쓰셔야 되는 게 아이패드 미니 육 세대, 그쵸? 네.
조금 더 디테일하게 들어가면 출시일. 사람들이 궁금한 건 출시일이에요. 가격은 별로 안 궁금해요. 왜냐면 아이플이 가성비가 좋은 회사가 돼버렸어요. 다른 어떤 회사의 태블릿이나 노트북보다 맥북이나 아이패드의 가격이 성능에 비해서 싸게 나와요. 그래서 지금 새로 나오는 제품들도 그럴 거라고 모두 이제 자연스럽게 믿고 있습니다. 궁금한 거는 미니 육 세대 출시일이죠. 자, 이걸 이제 썼다고 합시다. 썼을 때 이제 결과에 따라서 수정을 할 건지 아니면 글을 새로 쓸 건지에 대한 판단을 하는 겁니다. 자, 보세요. 부럽게도 일 등부터 글들이 쫙 있죠. 일 등부터 첫 페이지인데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 개가 첫 페이지에 들어와 있네요. 요 열 개 안에 들어와 있으면 요 십 번은 말고 구 번까지, 십 등은 조금 아슬아슬합니다. 아홉 번째 글까지의 내 글이 랭크가 돼 있다. 그러면 개인적으로는 뭘 추천드리냐면 수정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여기서 이제 수정을 해서 내용을 조금 보완하고, 뭘 보완해야 되냐면 사람들이 들어와서 보다가 계속 읽을 수 있는 분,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그 체류 시간이 있잖아요. 체류 시간을 좀 높일 수 있는 것들이 있는지를 고민하시고 수정하셔야 돼요. 근데 이게 수정한다고 해서 효과가 바로 나타나는 게 아니기 때문에요. 이거 수정에만 힘쓰시지 말고 다른 글을 계속 쓰셔야 돼요. 원래 하시던 대로 포스팅을 하시다가 아이패드 미니 육 세대 출시일과 관련된 뭔가 새롭고 내가 생각해도 신기한 정보가 생기면 그때 글을 새로 쓰지 마시고 여기 있는 글을 수정하시라는 겁니다. 여기 일 등부터 쭉 내려가서 구 등까지 있죠. 일 등인 경우에는 수정하는 게 좀 부담이 되실 거예요. 왜냐면 괜히 건드렸다가 순위가 떨어질 것 같아서 부담이 되실 거니까 제가 일, 이 등 정도는 굳이 수정하라고 말씀도 안 드릴 거고 수정하라고 해도 안 하실 거니까 하지 않아도 되는데 사 등부터 구 등까지의 본인 글이 랭크가 됐다. 그러면 수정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왜 그럴까요? 이 구글에서 상위 노출을 계속 하고 계신 분들은 공감하실 거예요. 분명히 맞다고 얘기하실 건데요. 구글은 순위가 슬금슬금 바뀝니다. 처음에 자신의 글이 랭크가 딱 돼요. 뭐 첫 페이지든 두 번째 페이지든 세 번째 페이지는 랭크가 되는데 사람들에게 노출이 되고 그 사람들이 이 글에 보이는 반응들 있죠. 가장 큰 반응이 체류 시간이겠죠. 반응에 따라서 좋은 글인지 안 좋은 글인지가 평가가 됩니다. 또 하나, backlink가 중요하다고 하잖아요. 제가 전에 backlink 얘기 드리면서 의도적이고 어떤 업체에서는 backlink는 하시지 말라 그랬죠. 제 댓글에도 누가 자꾸 backlink 광고 남기시는데 그런 건 효과가 없어요. 이사양잡스 채널은 의도적인 backlink는 안 좋다고 말하고 있는 채널이니까 게릴라를 하시더라도 제 거 같은 데는 안 하시는 게 맞는 겁니다. 효과 있는 데 가셔서 하셔야죠. 네, 그렇게 보시고 의도적인 backlink 말고 글 내용이 좋아서 우리가 공유를 하거나 어디 게시판에 올리거나 에스엔에스로 뭔가 외부 유입을 하도록 다른 사람이 하는 정상적인 공유 활동, 이런 것들은 이 글의 가치가 높다는 것을 판단하게 합니다. 그러면 순위가 바뀌어요. 앞에 거랑 슬금슬금 바뀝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수정을 권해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요, 이게 일, 이 등에 꽂혔잖아요. 구글 알고리즘도 로봇도 무적이 아니어가지고 처음에는 글이 좋은지 안 좋은지 평가받기 전에 기존 이 도메인의 도메인 가치와 글이 써져 있는 구성 등을 보고 먼저 알고리즘이 순위를 매깁니다. 그런데 사람들이 일, 이 등에 있어서 구글이 추천해줘가지고 들어가 봤더니 별 쓸데없는 얘기만 있고 광고만 막 지저분하게 붙어 있는 거예요. 그럼 뒤로 가겠죠. 그럼 검색자들이 뭐라고 그러겠어요? 아, 구글도 전에는 검색 결과가 내가 원하는 게 나오더니 지금은 원하는 결과가 나오지도 않고 네이버나 다음처럼 뭐 광고가 많고 그런 것들만 올라오는구나 이렇게 생각하겠죠. 구글이 지금까지 한국 같은 시장에서 계속 점유율을 높이고 있는 거는 완벽한 검색 결과 때문인 겁니다. 그래서 구글에서는 그런 자료들은 뒤로 밀어내게 돼 있어요. 아무리 일, 이 등에 들어와서 자기들 기준에 맞는 구조나 에스이오를 맞춰서 썼더라도 체류 시간이 낮으면 밑에 거랑 바뀝니다. 예를 들어서 이 맨 위에 있는 게 일 등이었는데 여기 체류 시간이 낮고요. 밑에 있는 게 위에 거보다 체류 시간이 높아요. 구조나 이런 거는 밀리더라도 이게 위로 올라가서 순위가 바뀌게 됩니다. 그런 경험 많이 해봤어요. 혹은 여기 다섯 번째 있던 것이 쭉쭉쭉 올라와서 이 등에 꽂히고 이런 상황들이 점점 생기게 됩니다. 사실 가장 많이 경험하는 거는 내 블로그에 있는 포스팅이 아래에 있다가 올라오는 것보다 위에 있다가 내려가는 경험 많이 하시죠. 그런 경험 많이 하실 거예요. 저도 구글에서 일 등을 차지하고 있는 글들이 엄청 많았는데 이게 점점 밑으로 내려가는 경험들을 많이 합니다. 그 왜 그러냐면 게을러서 그래요. 뭐가 게으른지는 제가 다른 영상에 올려드릴게요. 오늘은 이제 수정을 하냐 마냐에 대한 내용이니까 그거는 어떻게 내려오는 걸 방지할 수 있는지, 어떻게 올릴 수 있는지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다음에 말씀드리겠습니다. 어쨌든 경험상 쭉 내려옵니다. 쭉. 근데 이게 팍팍 떨어지는 게 아니라 한 개씩 한 개씩 바뀌어요. 그 말은 지금 계속 평가를 당하고 있다는 얘기죠. 자, 이제 순위가 이 첫 페이지 안에 드는 경우는 제가 수정을 추천드리는 거고요. 문제는 두 번째 페이지 있죠. 두 번째 페이지를 넘어가면서부터는 제가 수정을 별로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근데 이건 키워드마다 다르긴 해요. 우선 추천드리지 않는 이유는 구글에서 기준 랭크에서 순위가 올라가기 위해서는 이 글을 누군가 클릭해 봐야 돼요. 누군가 클릭해서 그 안에서 가치가 있는 글이라는 평가가 내려져야 됩니다. 근데 현실적으로 두 번째 페이지부터는 사람들이 들어와서 클릭할 가능성이 좀 낮습니다. 좀 낮기 때문에 두 번째 페이지에 있는 것들은 수정해서 앞으로 땡긴다, 이런 개념보다는 새로 써서 어떻게든 첫 페이지에 들어가기 위해 노력하는 게 좋습니다. 물론 두 번째 페이지도 효과가 있는 게 있어요. 그거는 키워드에 따라 달려 있는데요. 이렇게 아무나 검색하는 거 말고요. 관여도가 엄청 높은 거 있어요. 엄청 좀 깊은 내용이고, 혹은 실제로 검색했을 때 검색 결과가 인터넷에 잘 안 나오는 경우, 그런 경우는 사람들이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페이지까지 가서 찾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혹은 가격이 엄청 비싼 물건들이 있잖아요. 뭐 일, 이백만 원이 아니고 수천만 원에 해당하는 물건들에 대한 정보는 관여도가 높은 제품들이기 때문에 두 번째, 세 번째 페이지까지 가서 사람들이 검색을 합니다. 자, 그럼 어떤 것들을 하면 좋을까요? 제가 예를 들어 드릴게요. 네, 여기 보시면 게재 순위 있잖아요. 게재 순위를 눌러보세요. 눌러보셔서 이렇게 보면 순위가 오십이, 사십이 이런 거 있잖아요. 이런 것들은 새로 쓰셔야 돼요. 새로 쓰셔야 됩니다. 근데 이게 꼭 내가 노렸던 키워드에 대한 결과는 아닐 수 있습니다. 구글은 아시겠지만 제목에만 키워드를 막 넣는다고 그걸 인식하는 게 아니라 본문에 있는 것들로 같이 인식하니까 왼쪽에 키워드를 보면 어, 내가 노리지 않은 키워드인데 이런 게 좀 있으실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은 좀 빼고 생각하셔야 돼요. 제가 예를 들기 위해서 말씀드린 거니까. 게재 순위가 이렇게 순위가 낮은 것들은 수정한다고 바로 효과를 보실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이런 것들은 다시 쓰셔야 됩니다. 근데 순위를 보시면서 왼쪽에 보면 내가 노렸던 내가 노렸던 키워드인데 순위가 낮은 거 있잖아요. 그런 건 다시 쓰시고, 노리지 않았고 앞으로도 별로 효과가 없을 것 같은 그런 키워드다. 그럼 그런 건 버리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좀 길게 해볼까요? 보시면 여기 보시면 십 위짜리 있죠. 십이. 십 위권인 것들은 수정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십 위권이면서도 여기 왼쪽에 보면 뭐 전혀 사람들이 검색하지 않을 것 같은 게 있어요. 여기, 여기 첫 번째가 클릭률이고 두 번째가 노출수잖아요. 그리고 여기는 이제 순위권인데 이 노출량이 십 위권인데도 적은 거 있죠. 이런 것들을 좀 버리시면 됩니다. 이런 거 버리시고, 예를 들어서 이게 십인데요. 노출수가 사천인데 클릭률이 이백밖에 안 된다. 그럼 다른 원인도 있지만 이게 구 위로만 올라가도 이백이었던 게 사백, 오백으로 금방 뜁니다. 글 하나가. 그리고 이게 오 위권으로 올라가면 사천 정도 되는 노출수에서 클릭수가 천 건으로 확 올라갈 수 있죠. 그래서 글을 새로 쓸 것인지 수정을 할 것인지에 대한 이야기는 그냥 일 차원적으로 생각하시면 안 되고, 지금 자신의 글의 순위, 또 자신의 그 순위권에 있는 글의 노출수를 보고 결정하셔야 되고요. 또 노출수와 키워드의 내용에 따라서 결정을 하셔야 돼요. 그리고 순위권 밖에 있는 경우 있잖아요. 순위권 밖에 있는 경우도 무조건 버리라는 얘기는 아니고 관여도에 따라 차이를 두셔야 됩니다. 지금 제가 너무 짧은 영상에 많은 내용을 담아서 전달해 드리는 거고 요점만 말씀드리는 거거든요. 좀 디테일한 거는 제가 당연히 나중에 나올 영상들에서 추가로 다룰 건데 지금 이 내용만 갖고도 충분히 바로 적용할 수 있는 부분이 생길 겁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요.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것들을 바로바로 적용하시려면 글이 있어야 돼요. 글. 포스팅 양이 있어야 돼요. 그래서 뭐 열여덟 개 쓰고 뭐 노출이 안 돼요 이러지 마시고요. 저 지금 글 삼백 개 썼는데도 수익이 안 나요. 이 개월 됐는데 수익이 안 나요 이러시면 틀린 말은 아닌데 너무 힘들어요. 힘드니까 오백 개, 천 개 갈 때까지는 앞만 보고 가는 겁니다. 뭐든지 다 쓰세요. 다 쓰시다 보면 제가 올려둔 영상들 있잖아요. 그걸 다시 보면 정말 새롭게 적용할 수 있는 부분들이 새롭게 계속 나올 겁니다. 끝도 없이 나올 거예요. 제가 영상을 앞으로 계속 많이 올리게 되면 양이 늘어나잖아요. 더 보기 힘들어지십니다. 그러니까 지금 아직 백 개 조금 넘을 때 빨리 정주행하시고 영상이 아직 백 개 정도 됐을 때 포스팅 많이 하셔가지고 지금 앞에 것들은 다 적용해 보셔야 돼요.
그래야 뒤에 있는 영상들도 적용하실 수 있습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이 블로그 세계는 상대평가예요. 그래서 지금 내가 하루에 뭐 이백 달러씩 벌고 있다고 해서 앞으로 가만히 있다고 이백 달러 버는 게 아닙니다. 그런데 조금만 제가 말씀드리는 것을 계속 적용만 하시면 그 이백 달러, 백 달러, 오십 달러 유지하는 거는 아주 쉽게 가능하니까 너무 힘들게 생각하지 마시고 꼭 포스팅을 계속 하셔야 됩니다. 언제까지? 안정감이 올 때까지. 제가 하루에 뭐 열 개, 열다섯 개씩 한다고 말씀드렸는데 시간이 지나면 글을 안 쓰는 날도 있고요. 하루에 뭐 한 개만 써도 되는 날도 있고 다섯 개를 써야 되는 날도 있어요. 그거는 내 기본 컨디션이나 기분에 따라서 하는 게 아니에요. 나중에는 내가 글을 써야 될 때만 글을 쓰는 날이 올 겁니다. 그러면 너무 좋겠죠. 블로그가 의미가 있고 처음에는 그렇게 안 하고 내가 이걸 왜 쓰는지도 모르면서 글을 쓰면 자괴감이 드는데 나중에는 꼭 될 만한 글, 필요한 글만 쓰는 날이 오면 굉장히 보람이 생깁니다. 여유도 생기고 그리고 추가로 파이프라인을 뚫을 수 있는 여력이 생깁니다. 정신적으로, 신체적으로. 그러니까 그 전까지는 일단 포스팅을 좀 계속 하시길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양슐랭 가이드였습니다. 아, 양슐랭이래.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이사양잡스였습니다.
오늘 영상이 좋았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알림 설정 버튼 누르셔서 전체 알림 설정해 주시면 영상을 놓치지 않고 하루라도 더 빨리 수익을 내실 수 있습니다.